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을 맞이해서 이공이공이라는 숫자로 의미 있는 우리 건강 다짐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바로 이십 대 최전성 건강으로 팔팔하게 사는 이십 개의 건강 다짐입니다. 저는 이공이공 년에 이러한 이제 하나의 어떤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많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그 개략적인 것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오래 살 것인가? 오래 살기 위해서는 이전에 이걸, 이게 수명이 중요, 수명만 중요했다고 한다면 이제는 삶의 질이 중요하죠. 건강하고 행복하고 재밌게. 그래서 이렇게 구구팔팔 이삼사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려면 이십 대의 건강, 생체 나이를 최대한 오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야 죽겠다 죽겠다의 고통스러운 삶, 그럭저럭 그러니까 어떤 건강 기능이 떨어진 삶, 인생이 재미가 없는 삶으로부터 벗어나서 팔팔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공이공 프로젝트 이십 대의 최전성기의 삶으로 사는 이십 개의 건강다짐 이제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겠습니다. 일 번 건강식사법. 달력 나이보다 건강 나이를 십 년 젊게 하는 것입니다. 젊게 살겠다는 의지를 가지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결심했을 때 우리는 보다 적게 살 수 있습니다. 달력 나이보다 중요한 것은 생체 나이, 생체 나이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 나이입니다. 거꾸로 식사법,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자, 밥 한 번, 반찬 한 번이 아니라 채소 한 번, 비채소 한 번, 밥 한 번. 이렇게 해야지 비만, 당뇨를 잡을 수 있고 우리나라 사람의 고지적인 병폐라고 할 수 있는 탄수화물 과도한 섭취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싹을 반드시 곁들여 주십시오. 우리 새싹에는 영양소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브로콜리, 정무 유채, 적양배추 등의 새싹을 가끔 먹어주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젓가락으로 식사하십시오. 젓가락으로 식사하게 되면 우리나라 사람의 가장 고질병 중에 하나인 혈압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물에 소금과 지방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식사하게 되고 꼭꼭 씹게 되니까 비만도 예방하고 치매까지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 원색의 혈당지수가 낮은 음식을 드셔주십시오. 포만감을 주면서 항산화 음식을 많이 드실 수 있습니다. 야, 채소를 먹거나 과일을 먹을 때는 껍질에 있는 항산화 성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낮은 혈당지수가 인슐린을 살립니다. 숙면훈련. 잠을 잘 자는 것이야말로 매우 중요한 우리의 건강 과제이죠. 잠자기 전에 우유 한 잔을 먹어서 수면에 도움이 되는 트립토판 분비를 원활하게 하고, 그 다음에 잠을 잘 때는 불을 완전히 다 끄고 소음도 완전히 제거합니다. 그리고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 족욕과 반신욕을 하는 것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낮에 햇빛을 쬐고 밤에 빛을 완전히 제거한 잠을 잘 때 우리 몸에 가장 강력한 항산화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충분히 분비되어서 활성산소도 제거해주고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일 도 체온 건강법이 중요합니다. 삼십이 도는 건강을 위해서 이상적인 체온입니다. 따라서 족욕과 반신욕을 주무시기 전에 해주시고, 그리고 과도한 에어컨 사용을 자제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약간 서늘하게, 겨울에는 약간 너무 덥지 않게 그렇게 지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체온 조절법이죠. 삼삼 스트레칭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세 번 이상, 한 번에 삼 분 이상 뭉친 이런 근육들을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모니터만 쳐다보지 마시고 고개를 한 번씩 뒤로 제낀다든지 어깨를 스트레칭 해준다든지 일어서 가지고 이게 허리를 스트레칭 해주는, 아주 짧지만 내 몸에 대한 가장 강력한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루 십 분 햇빛으로 나가십시오. 비타민 D가 충분하게 분비되고 세로토닌 분비까지 되면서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거둘 수 있고 피톤치드가 우리의 면역력을 높여줄 것입니다. 우리나라만큼 자연과 가까이 하기 쉬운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낮 햇빛을 쬐면 방어 호르몬인 비타민 D가 충분하게 분비되어서 골다공증, 각종 암, 콜레스테롤의 저하 등을 도와주게 됩니다. 만보걸음, 우리의 차는 비엠더블유, 버스, 메트로, 워크를 삼백육십오 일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게 걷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걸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가장 가까이 가는 길이죠. 걷기가 건강에 가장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로 호흡하라고 했죠. 입으로 호흡하는 대신에 우리가 게으르게 되면 자꾸 입으로 호흡하는데 코로 호흡해서 미세먼지도 막아내고 우리의 호흡 근육도 늘려주시기 바랍니다. 생각 걷기 명상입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자기 머릿속이 복잡하거나 머리가 너무 번아웃됐다고 생각될 때 눈을 감고 생각하지 말자, 생각하지 말자, 머리를 비우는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일 일은 모든 아이티 기기와 티비를 내려놓고 하루쯤은 정보 휴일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관계 디톡스. 인간관계가 어떻게 보면 우리를 가장 괴롭게 하는 스트레스의 원인이죠. Give and give. Give and take 하려고 하면 너무 괴롭습니다. Give and give를 하든지 give and forget. 주고 나서 까먹어버리든지. 그래서 준 만큼 받아야 됐다는 괴로운 인간관계의 어떤 공식으로부터 벗어나시고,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그냥 give and give를 하시고, give and give가 통하지 않는 사람은 과감하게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자신의 의견을 상당히 겸손하고 진중하게 전달하는 능력도 키우셔야 됩니다. 삼삼공, 일주일에 세 번, 한 번에 삼십 분씩 땀나는 운동과 숨찬 운동을 실시해 주십시오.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우리 몸에 대한 예의자 필수입니다. 슬로우 트레이닝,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시간이 날 때마다 의자에 앉아서 무릎을 올렸다가 내리는데, 올릴 때는 숨을 내쉬고 내릴 때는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제가 이것은 우리가 의자에 앉아서 하는 좌식 생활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면서 자신의 몸을 깨우고 자신의 몸에 휴식을 주라는 거죠. 내 몸과의 매일 대화가 중요합니다. 내 몸 대화는 내 몸을 살피는 것도 있고 내 몸에게 수고했다는 말을 하는 것도 있죠. 저는 이제 샤워를 하면서 아니면 우리 탕에 잠시 앉아가지고 하루 동안 수고한 내 몸에게 수고했다, 수고했다 이렇게 주문을 외웁니다. 그리고 자기의 대변과 소변, 몸에서 나오는 여러 분비물들을 잘 살피는 것도 내 몸을 대한 하나의 중요한 예의라고 할 수 있겠죠. 생활의 운동화, 운동의 생활화도 중요하지만 생활의 운동화도 중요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출퇴근 시에는 편한 복장과 신발하고 계단을 이용하고 먼 곳에 주차해서 한 정거장은 걸어간다든지 그런 어떤 생활 속에서 조금 더 움직일 수 있는 그 사람. 저는 진료실 자체가 저의 운동장입니다. 그래서 진료실에서 환자를 보고 나서 시간 날 때마다 스쿼팅을 하든지 팔굽혀펴기를 하든지 그렇게 운동을 하면서 생활 자체를 운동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물이야말로 우리에게 최고의 디톡스라고 할 수 있죠. 소변색이 투명하게 놓일 때까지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 주십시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현명하게 자신의 건강을 돌보아야 합니다. 발달된 의료기술을 이용해야 됩니다. 주치의를 반드시 두시고 주치의와 상시로 대화하고 건강검진은 반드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공이공 년 건강하게 사는 이십 개 건강다짐 저와 함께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